2021년 설날 아침입니다. 오늘 설날 아침 멋진 일출을 보려고 올라왔는데 일출은 오늘 날씨가 흐려서 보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실망스럽지만 아침에 좋은 기운을 받고 또 내려갑니다. 오늘의 새로운 그 새해 첫날, 음력으로 우리 설날 새해 첫날 당감비추미 안경 일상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저번에 하던 건강 비법 중에서 마지막 불사의 비법, 사람이 죽지 않는 비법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오늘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사람이 죽는 이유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이 세 가지만 피하면은 사람은 절대 죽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사고사를 제외한 뭐 노화나 병사, 자연사가 생기는 그 이유는 이 세 가지 때문인, 첫 번째, 굶어 죽는 겁니다. 굶어 죽는다는 것은 그냥 우리 말대로 굶어 죽는 게 아니고 음식을 먹어도 소화 흡수가 잘 되지 않아서 영양 공급이 잘 안 된다는 뜻입니다. 이런 소화기능 부전으로 인해서 영양 부족이 되고 그러면 사람이 이제 죽게 되는 거죠. 보통 나이가 들면 이제 소화 기능이 떨어지면서 뭐 자연스럽게 되는 것인데 점진적으로 서서히 이루어지는 것이고, 그래서 사망에 뭐 이러는 것들 중에서 뭐 가장 큰 원인이랍니다. 굶어 죽는 것은 이렇게 소화 기능 흡수가 이제 떨어지는 그런 것 때문에 우리가 죽는 것, 이런 것이고, 두 번째는 얼어 죽는 겁니다. 나이가 들면 몸 전체의 체온 유지를 위한 기능들이 이제 떨어지면서 체온이 점점점 떨어진다고 하죠. 노인들이 이제 돌아가실 때쯤 되면 보통 체온이 이제 급격히 한 2, 3도 정도 이제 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 중에서도 뭐 손발이 뭐 찬 경우가 있는데 뭐 그런 경우는 그닥 좋은 현상은 아닙니다. 사람 몸 안에 체온이 떨어지면은 몸 안 대사가 잘 이루어지지 않고 이런 대사작용이 조금씩 이제 늦어지게 되면은 어디선가 우리가 신체 리듬이 이제 끊어지게 됩니다. 뭐 호흡이나 뭐 배설이나 뭐 해독 뭐 작용이 끊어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생리작용이 이제 정상적으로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제 사망에 이르게 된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이제 굳어서 죽는답니다. 굳어서. 이거는 이제 경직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실제로 관절 쪽에 있는 손이나 손가락이나 뭐 발가락, 손끝, 발끝에서 나타나는 그런 경직은 이제 기능 부전을 일으키지만은 이게 우리가 몸속 심장이나 장기에서 오면은 장기 부전으로 오게 되어 좀 상당히 위험해진답니다. 이게 급작스럽게 오면은 뭐 그냥 훅 넘어가지만은 천천히 진행이 되면은 사실은 전혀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이렇게 장기 내 기능 부전으로 인해서 이제 죽는 경우가 있답니다. 이게 이제 보통 이제 자연적으로 우리가 나이가 들면 생기는 그런 현상인데, 이 세 가지의 자연사 원인만 제거하게 되면은 사람은 죽지 않는다고 합니다. 첫 번째 영양 부족이었고, 두 번째가 이제 체온이 이제 떨어지는 것, 세 번째가 장기가 굳어지는 것, 장기 부전의 현상입니다. 영양 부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 우리가 잘 먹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뭐 이렇게 하면은 좋지만, 나이가 들면은 사실 식사와 정기적인 운동이 이제 더더욱 필요합니다. 내 몸 안에 이제 영양소가 이제 흡수가 잘 되지 않는지 우리가 살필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간단한 방법은 손과 피부를 보는 겁니다. 손의 피부가 좀 거칠어지거나 뭐 갈라지거나, 그리고 손발톱에 뭐 바늘, 손톱에 바늘 있죠. 바늘 같은 증상이 없어지게 되면은 손이 좀 마르고 딱딱해지면서 또 입술이 갈라지게 됩니다. 보통 우리 할머니들 보면은, 시골의 할머니들 보면은 입술이 좀 쪼글쪼글해지는 걸 좀 볼 수가 있는데, 그거는 노화 현상이라기보다는 대표적인 영양 부족 현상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필수적인 영양 흡수를 하기 위한 일종의 우리가 보조식이 필요한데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그 일반적인 음식을 소화 흡수하는 기능이 이제 떨어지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은 자기 몸에 맞는 영양식을 꾸준하게 먹어주는 것도 이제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해 줄 수 있는 종합 영양제가 이제 필요로 하게 되는데, 기본적으로 영양 흡수가 잘 되게 할 수 있는 영양제나 보조식품을 앞으로 꾸준히 이제 장기적으로 복용하는 게 좀 중요하다고 합니다. 영양 보조제로서는 꼭 먹어줘야 될 필수품들이 있긴 있는데 한 세 가지 정도가 있답니다. 그 첫 번째가 미네랄을 보충할 수 있는 종합 비타민 제제. 가급적 딱딱한 그 타블렛 같은 그런 것 말고 액상이나 이제 과립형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게 있다는데, 뭐 나노 이온화 공정을 거친 뭐 소화 흡수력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종합 영양제가 있답니다. 뭐 철분하고 무기질이 포함되어 있는 그런 종합 영양제 정도를 기본적으로 꾸준하게 장기 복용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오메가3인데요. 오메가3도 꼭 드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오메가3는 우리 몸에서 합성이 되지 않는 지방질인데, 이 지방질이 있어야 우리 몸 안에 뭐 세포나 신경이나 뭐 혈관을 만드는데 꼭 필요하게 쓰여지는 그런 물질이라고 합니다. 지방질이.
특히 오메가3 중에서는 동물성보다는 식물성 오메가3를 섭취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호두 오일이나 뭐 아마씨 오일 같은 형태, 이런 오일 형태를 한 잔씩 섭취하시면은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호르몬 균형을 맞춰주는 영양소를 이제 먹어주는 것인데요. 호르몬 수치를 정상화시켜주는 보조식품들을 먹어주는 게 좋은데, 여성들은 보통 에스트로겐 종류의 영양제나 식품들을 섭취하는 게 좋고요. 남자들은 호르몬 관련 보충제들이 있긴 있는데, 뭐 그런 보충제가 먹기 힘들다 그러면 녹용이나 홍삼 등을 장복해 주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이 세 가지를 함께 복용하면은 아주 좋다고 하는데, 나이가 조금 더 드신 분이나 노화가 진행이 되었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이런 보조식품들을 한번 섭취를 해 보시는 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